오늘 방송 9시. 이거 저장해두세요, 여러분들. 화질 좋은 걸로 제가 따왔습니다. 이야. 하루아침에 클럽이 망했습니다. <laughs> 재정난 맨유 직원 200명 또 해고, 챔스 못 나가면 위약금도 뱉어야. 무료 점심 폐지, 허리띠 졸라매는 맨유. 맨유 직원들에게 무료 티켓 제공 안 한다. 토트넘은 <laughs> 제공한다. 대충격 맨유. 퍼거슨 잘렸다. 더 암울한 사실. 메이슨 마운트 특징 7번.
이제 다시 시작이다. 젊은 날의 생이여 친구들아
23경기 3득점.
군대 가면 편지 꼭 해다오.
아니, 이거는 첼시에서 돈을 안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뭐가 잘못됐는데? 아니, 몇 득점 이상을 했을 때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계약을 족같이 한 거라고? 테나우 이 씨발 새끼! 테나우 나가! 맨유 역사상 최악의 조트! 테나우 나가! 이미 나갔다는 거! 이미 집안을 풍비박산내고 나갔다는 거! 테나가 1조씀.
고요하게 밤하늘에 퍼지며
1조는 피파 온라인에서도 힘들지 않냐? 1조는 피파 온라인에서도 힘들지 않냐? 이길 수 없으면 합류해라. 이거 신두영 그 노래였나? 진성 손뽕 국뽕이었는데 토트넘이란 구단이 너무 토트넘이란 구단이 질려서 맨유 팬으로 경기만 3시즌째 보고 있습니다. <laughs> 난 첫 줄부터 이해가 안 되는데 토트넘이 질렸는데 왜 맨유로 갈아타? <laughs> 토트넘이 질리는데 왜 맨유로 갈아타? 씨발. 맨유엔 축구의 열정이 보이거든. 하긴 축구에 1조 쓰는 거면 열정 넘치는 거긴 해. 응. 그러다 보니 닭집들이 상대팀 까내리면서 손흥민 찬양하는 게 점점 국보도 옅어지고 꼴보기 싫더라고요. 뭐 어쩌라고, 난 한국인인데. 오늘부터 나는 맹젖속 버기단이다. <laughs> 맹젖속 버기단이면은 그냥 맨유 응원하는 한국인이잖아. <laughs> 맹젖속 버기단이면 그냥 맨유 응원하는 한국인이잖아.